파샤가 세상을 떠났고 이 사건이 우리에게 주는 의미는 굉장히 크게 와닿는데, 4km의 끔찍한 질주로 사망한 파샤. 이러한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새로운 법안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사실 충남 천안의 반려견 파샤가 전기자전거에 매달려서 4km를 달려 사망한 사건. 우리 사회에 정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현행 동물보호법에 심각한 한계를 드러냈고 더 강력한 법적 보호장치가 필요하다는 것을 절실하게 보여주었는데요. 어떤 구조적인 문제가 있는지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행 동물보호법의 한계는 모호한 처벌 기준, 골든타임 대응 미흡, 재범 방지 장치 부족, 공권력 책임의 부재, 이런 부분들을 들 수가 있습니다. 파샤법을 이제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이유는 이 파샤법을 통해서 이 강아지 한 마리가 세상을 떠났지만 이제 이 강아지 한 마리의 죽음을 통해서 앞으로 벌어질 더 피해 동물에 대한 권리나 안전을 실질적으로 보장을 하고 국가나 지자체, 사법기관의 어떤 책임성을 강조하는 새로운 법률이 필요한데 그 법률의 이름이 파샤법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파샤법에 대해서 주요 조항에 대한 부분들을 한번 자료 분석을 통해서 정리를 해봤는데, 첫 번째는 동물 이동 관련 조항들이에요. 그래서 전면 금지하는 게 자전거, 오토바이, 차량 등 모든 이동수단에 동물을 매달아서 끌고 가는 행위는 금지한다. 이러한 사항들을 위반 시에는 즉시 동물을 몰수하고 동물 학대자에게 형사처벌한다. 그리고 강력한 처벌로 해서 징역이나 벌금을 줘야지 이런 실질적인 효과들이 일어나지, 지금처럼 솜방망이로 계속 처벌하면 강력 처벌을 해야 돼요. 그래서 징역과 벌금을 적용을 해서 실질적인 처벌 효과가 이루어지도록 해야 됩니다. 솜방망이 처벌을 하면 계속 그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골든타임에 대한 이슈인데, 즉시 출동적인 부분이나 동물병원에 이송하는 부분, 그리고 이제 2차 피해 방지하기 위해서 추가적인 피해를 철저히 예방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들을 좀 의무화해야 될 필요가 있다. 골든타임은 결국에 학대당한 생명에 대한 진짜 마지막 시간이잖아요. 그 피해 동물의 생존율하고 크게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적절한 치료 시기에 치료를 못하면 회복이 불가능할 수 있는 문제들을 안고 있습니다. 이런 파샤법은 골든타임을 법적으로 보호해주는 역할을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피해 동물의 사망 시 검시 사인 규명을 통해서 의무적인 검시나 공식적인 기록, 검찰 송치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을 좀 함께 진행을 해야 됩니다. 잠재적으로 학대를 당하는 이런 피해 동물에 대한 보호도 강화를 해서 자동 격리 부분이나 건강검진이나 임시보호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도 신경 써야 되고요. 그리고 학대자에 대한 소유권 제한, 5년간 금지라든지 등록 제한이라든지 전자등록제라든지 이런 어떤 그 시스템화된 뭔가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재범 방지에 대한 시스템은 전자등록제 모니터링도 하고 위반 처벌 강화도 하고 소유권 제한도 하고 재범 예방 피드백을 줘서 이런 문제들이 이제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그런 노력도 필요하고, 단순한 그 처벌을 넘어서 예방 중심의 그런 접근 방법들을 택해야 될 것 같아요. 여섯째는 이제 공무원이나 경찰 이런 분들이 직무유기, 그러니까 제대로 빠른 대응들을 안 하는 거죠. 구조 활동을 방해한다든지, 그리고 공권력을 남용을 한다든지, 대응 매뉴얼을 준수하지 않는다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것들은 이제 법적으로도 좀 정확하게 정의를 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이 관련돼서 동물에 대한 일들을 하게 될 수 있는 공무원들이나 경찰들이나 보호소 종사자들이나 관련된 업계에 있는 사람들이나 그 동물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응급처치에 대한 매뉴얼을 알고 있어야 되고 법적인 절차나 윤리적인 책임을 강구해야 됩니다. 격리된 동물을 관리할 때 위탁은 구조된 학대 동물은 지자체가 우선적으로 동물단체에게 위탁 관리한다든지 아니면 소유권 박탈한다든지 그리고 그 재학대 방지라든지 뭔가 제대로 할 수 없으면 제대로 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 지원을 해주는 게 정말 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국제 사례를 좀 참고해보면 영국의 동물복지법은 학대자에 대한 소유권 제한과 동물복지 의무를 강화한 선진적인 법률을 채택하고 있고, 미국 각 주별로 법률들은 긴급 구조권, 학대자의 소유권 제한 제도가 활성화되어서 실질적으로 보호 효과를 거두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국내 현행법과 비교를 해보면 그 학대에 대한 정의는 유형적인 정의만 존재하고 파샤법은 구체적인 금지 행위에 대한 것들을 명시할 수가 있고요. 대응에 대한 것들도 지금 동물보호법은 규정에 대한 어떤 부재, 그리고 파샤법은 골든타임의 의무화, 그리고 현행법은 공무원 의무가 불분명한데 파샤법은 명확한 책임과 처벌, 그리고 그 동물보호법이 이제 재범 방지에 대한 부분들은 장치가 부재한데 이제 파샤법 같은 경우에는 소유권 제한, 이런 식의 생각들을 해서 파샤법은 현행법의 모든 한계점을 보완하는 종합적 개선안이 돼야 됩니다. 법에 대해서 설계하고 사회적 합의하고 입법 추진도 해야 되고요. 사회적 합의를 도출해야 되고, 그리고 여론도 만들어야 되고, 정치적인 지지도 하고 미디어 활동도 해서 이 정당성에 대한 것들을 좀 활용해야 되고, 결국 파샤법은 핵심에 5가지 목표가 있는데요. 일단은 첫 번째로 동물학대 사전 예방이고, 두 번째는 골든타임 내 즉각 대응하는 거고, 피해 동물의 구조, 보호, 치료하는 부분, 그리고 학대자의 실질적인 처벌 및 재범 방지하는 부분, 그리고 국가와 지자체가 함께 이런 부분들을 명문화하는 부분들에 대한 것들이 좀 고민됩니다. 만약 파샤법이 나온다고 하면 학대는 한 70%, 구조는 90%, 재범률은 50% 이렇게 감소하지 않을까 한번 생각해봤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결국 동물에 대한 인식, 사회적 책임, 법치주의의 발전, 생명 존중 문화가 되기 때문에 결국 약자를 보호하는 사회적인 책임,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좀 고민해야 되고요. 우리 사회가 생명에 대한 존중 문화와 법치주의로 더욱더 발전해 나가길 기대합니다. 여러분들의 어떤 참여가 정말 필요하고, 정리해보면 이 파샤에 대한 내용들은 처벌 강화를 넘어서 피해 동물에 대한 생명권과 안전권, 국가 차원에서 보장할 수 있는 최초의 법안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샤의 희생이 헛되지 않도록 더 이상 비극을 막기 위해서 우리 모두가 함께 나아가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요. 파샤법으로 모든 동물들이 안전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파샤를 기억합니다. 동물학대가 더 이상 일어나지 않는 대한민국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는 지금까지 최현선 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